혹시 무료 가족사진 촬영 이벤트 참여해 보셨나요? 혹했다간 낭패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평균 칠십오만 원의 앨범 액자 비용을 청구하는 함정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사진 촬영 관련 피해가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백십이 건, 이천이십삼 년 삼백이십구 건, 작년에는 사백칠십이 건으로 증가했습니다. 올해 일 분기에만도 벌써 백십오 건의 피해 구제 신청이 접수되었다고 합니다. 최근 삼 년 삼 개월간 접수된 피해 사례 열 건 중 한 건은 바로 이 무료 촬영 상술이었습니다. 전체 천이백이십팔 건의 구제 신청 중 백팔십이 건, 즉 십사 점 팔 퍼센트가 관련 상술 피해였습니다. 피해 유형을 분석해보니 계약 해제 관련 피해가 칠십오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알고 보니 무료 촬영 후 오십만 원 이상 고액 계약을 체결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예약금을 돌려주지 않거나 액자를 구매해야 원본 사진 파일을 제공하는 식입니다. 소비자원은 사업자에게 광고 시 추가 비용 발생 사실을 미리 알리도록 권고할 예정입니다. 소비자들은 예약 전 추가 비용 발생 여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계약 조건과 예약 문자, 계약서 등 증빙 자료를 꼭 보관하세요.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